부안에서 온 편지 오디라의 고민상담.
고민 상담.
자, 사연 먼저 하나 읽어볼까요? 누가 읽어주실까요?
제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사연. 이제 연애를 좀 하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 술, 담배 안 하고 신앙심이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요. 욕심일까요? 뭐 하나 포기하고 싶진 않은데 옆에서 자꾸 세상에 그런 사람이 없다고 해서 혼란스럽습니다. 그래도 때가 되면 갑자기 두둥 등장할 수도 있다는 희망이 있지만 확신할 수는 없네요. 어디 좋은 사람 없을까 요옹?
아, 술, 담배 안 하고 신앙심이 좋은 사람. 아, 저는 어떠신지.
<laughs>
<laughs>
아, 다들 어떻게 보십니까 이 고민?
진짜 그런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세상에는?
네, 좀 찾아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요즘에는.
과거에는요?
음.
과거에는 있긴 있었는데 지금은 별로 없다?
아, 예진 씨한테 있긴 있었는데. <laughs>
뭐가 문제죠? 소라님은요?
아, 저는 우선 무교이기 때문에 신앙심은 상관없고 술, 담배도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만나기 힘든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어, 왜요?
이 술, 담배 안 하고와 신앙심이 좋은 사람, 이 잘못된 대상을 찾고 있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는 것이다.
아, 신앙심이 좋으면 술, 담배를 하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것이 전혀 서로 관계없는 요소들인데 이것이 합치되는 사람을 찾으니까 문제가 되지 않나.
예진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종교적인 문제로 또는 종교가 다르다.
아마도 마찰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서로 가치관과 종교에 대한 신념이 다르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는 만약에 진짜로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하면은 그 같은 종교에서 만나는 걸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음, 훈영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같은 종교인으로서 얘기를 하자면 왜 신앙이 좋은 사람을 찾는 걸 보면 본인의 신앙에 대한 어떤 그 자신감이 있는 걸로 볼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하면 신앙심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 신앙이 없는 사람을 신앙심을 갖게 만드는 것이 더 뭐 의미 있고 멋진 일이 아닐까 싶은데.
아, 본인 케이스를 이렇게 장점으로만 소개시켜줍니까?
아니 뭐 물론 저야 그렇게 구원을 얻었지만 말입니다.
아니면 서로의 종교를 존중하고 두 가지의 종교를 같이 다닐 수는 없는 건가요?
너무 좋네요. 예를 들면 일요일 날에 바꿔서 가기.
서로의 종교로?
네, 절 가고 교회 가고.
뭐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가능하십니까?
바꿔가기도 하지만 하루에 둘 다 갈 수도 있잖아.
그럼 하나를 빠지고?
아니, 둘 다.
예진이 가능합니까?
아침에는 교회를 갔다가 <laughs> 오후에는 절을 간다는 소리인가요?
<laughs> 내가 양보할게. 하지만 첫 번째는 교회야.
나쁘지 않은데요? 일요일 스케줄 아주 풀로 꽉 차겠어요.
아, 저는 이 사연에서 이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왜 전쟁을 벌이고 있는가에 대한 걸 엿본 것 같습니다.
<laughs> 이분
<laughs> 제 말이 너무 심한가요?
건수 씨는 혹시 연애를 어떻게 시작하세요?
전 자만추입니다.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합니다.
출구를 몇 년째 하셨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시죠. <laughs>
저는 그래서 이분께서 어디 뭐 연애를 하고 싶은데 좋은 상대가 없다는 것이 맹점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좋은 연애 상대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 뭔가 방법이나 팁을 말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훈영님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유일한
아, 그렇죠. 성공자잖아요.
유부남이시지 않습니까? 좋은 배우자를 선택하는 법. 아니, 연애 상대가 나와 평생을 같이 할 수 있는 상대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은 어느 계기로 이렇게 딱 갖게 되신 건지.
일단 인간은 굉장히 모자라고 불안하고 욕이 나올 것 같은데 부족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먼저 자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어떤 연애 파트너나 결혼 상대는 그런 한 불완전한 내가 완전을 추구하는 길을 함께 갈 파트너를 찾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완벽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불완전한 내 곁에 완벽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내가 완전해지는 게 아니듯이.
그래서 뭔가 서로 싸우고 대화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하는 연습과 훈련을 하는 상대가 저는 좋은 연애 상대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그 첫 번째는 나는 너무 부족하고 모자라다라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 저라면 만약에 제 동생이 이런 얘기를 한다면 먼저 혼자서도 굉장히 잘 지낼 수 있는 너의 상태와 상황과 환경을 뭔가 조성하고, 그랬을 때 뭔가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상대가 아닌 함께 가는 여정이 즐거울 것 같은 사람을 찾아본다면 좀 더 쉽게 뭐 연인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소라님 사연입니까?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닌데 완전히 반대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예를 들면은 엄청 잘생겼는데 성격이 파탄인 사람을 만나.
음,
그래가지고 한번 버려지고 난 뒤에 <laughs> 너 좀 성실한 듯 하면서도 돈을 막 쓰는 사람을 만나. 그리고 한 번 더 버려진 다음에 그러니까 계속 버려진다 보면은 아, 어떤 평범한 사람에게 끌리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음,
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버려져 보셨는지.
음.
아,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왜 버려지는 거죠? 이별이 아니라?
나쁜 남자?
이번에 이걸 듣고 있으면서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제발, 제발 알려달라고 이놈들아.
<laughs> 네. 어, 네. 잘, 그런, 좋은 분을 잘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그, 음.
네.
저희 조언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운영님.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사연은 누가 읽어주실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남이녀, 흔히 말하는 K장녀. 맞이로 태어나서 결혼생활 30년 차 되는 주부입니다. 나이 50대가 되다 보니 많은 걸 내려놓게 되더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연은 항상 누나로서 도움이 되지 못하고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의지하고 도움을 받고 있는 남동생한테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을 방송에서 전하고 싶네요. 역으로 제가 도움이 돼줘야 하는데 항상 도움을 받고 있다 보니까 올케한테도 항상 미안하고 묵묵히 도움 주는 올케도 고맙고 그런데 식구라서 더 그런가 직접대고 고맙단 말을 레벨 10 중에서 이 정도밖에 못하겠더라고요. 맘속은 12 다 꺼내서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거든요. 어릴 땐 그렇게 싸우고 서로 했었는데 커보니까 형제 자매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진님께서 또 사연 읽다가 감동받으셔서 울컥울컥 하시는 모습이 중간중간에 말이 끊겼던 것 같습니다.
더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부안 라디오 방송이 생긴 걸 보고 이걸 빌려서 꼭 누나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싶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사랑한다고 채택이 돼서 꼭 동생한테 제 마음을 전달하게 해주세요. 아, 너무 감동적이네요.
참
저도 동생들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기가 힘든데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참 따뜻한 사연과 고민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방송을 함께 해주신 부안피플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디라의 DJ 김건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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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 오랜만에 사간 간식을 아이들은 쉬지도 않고 먹는다. 120cm나 될까? 저 조그만 몸에 내가 먹는 것보다 많은 음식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놀라울 따름이다. 아이들은 어느새 부른 배를 쓰다듬으며 만족스러운 얼굴을 보였다. 지금의 모습만 생각하면 다 자랐을 때의 생김새를 상상해 보기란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나만큼 혹은 나보다 훌쩍 커 있을 거다.
아빠 슬리퍼를 질질 끌고 마당으로 나서던 나의 어린 시절이 떠오른다. 넘어져서 엄마 얼굴에 주름을 남기고 다쳐서 아빠 가슴을 쪼그라들게 했던 날들. 사진을 봐야 어렴풋이 기억날 아주 작았던 시절이 지나고 지나 이제 나는 어른이 되었다. 어른이의 눈에 멋있게 보였던 어른의 큰 덩치와 세련된 복장과 넘치는 돈은 세월처럼 숨만 쉬고 있으면 따라오는 게 아니었다. 이 나이 먹었으면 이 정도는 쉽게 해야지 를 할 수 있는 어른이 아니었고 자기 목표 정도는 알고 가야죠 에 뭔가를 설명할 수 있는 어른도 인생 계획은 있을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에 당당한 표정을 지으며 당연하지를 외칠 수 있는 어른도 아니었다. 손톱 옆에 거스러미를 뜯다 손에 염증이 생겨버렸다. 손톱과 손 사이를 째서 고름을 짜내야 한다는데 병원에 가기 싫었다. 그냥 놔두면 손가락을 잘라야 할지도 모른다는 인터넷의 어떤 글을 읽고서야 울상을 지으며 병원에 갔다. 치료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아팠다. 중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떠오른다. 아, 이래서 선생님이 뜯지 말라고 했구나. 이제는 내가 잘못하고 있으면 나에게 그만하라고 말해줄 사람이 거의 없다. 어른에게는 어른이 힘이 없는 존재인 까닭이다. 엄마가 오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 지 벌써 1년이다. 일이 넘치니 병이 되었는지 엄마는 아직도 기침을 한다. 무리하면 안 돼! 라는 말을 엄마에게 했을 때 나는 아직 학생이었다. 아이의 말은 어른에게 잘 들리지 않는다. 내가 가르치는 아이 한 명이 말한다. 칭찬도 해주고 해야 수업 듣는 것도 재밌고 그러죠. 아이의 말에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다가 아이의 행동에 다시 큰 소리가 나간다. 아이의 말은 어른에게 잘 들리지 않는다. 그래도 아이들은 오래 슬퍼하지 않는다. 금방 잊고 새로운 일들을 힘껏 즐긴다. 자고 일어나면 친구들이 기다리는 학교로 가서 또 다른 놀이를 시작한다.
숙제를 하지 못해 손바닥 맞을 것을 걱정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고민들이 삶을 누르고 있는 게 어른인 줄 알았더라면 그렇게 어른을 부러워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어른의 어깨가 말랑말랑하지 않은 이유가 무거운 짐과 그 짐보다 견디기 어려운 것 삶이라는 것을, 그 문제를 매일매일 풀어야 한다는 걸 미리 알았더라면 하루하루 자라는 몸이 자랑스럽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10년이 지나고 나니 나는 방황하는 어른이 되어 있었다. 방황한다는 말이 싫었다. 갈팡질팡하다. 배회하다는 말도 싫었다. 어른들의 세계에서는 이런 단어들이 사람을 못나 보이게 한다. 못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나의 어깨는 자꾸만 움츠러들었다. 나의 20대를 돌이켜보면 세계는 배워야 할 것 투성이인 높고 높은 계단이었다. 어떤 질문에 답을 하는 사람들을 보며 언제쯤 나도 그렇게 답할 수 있게 될까 라고 생각했다. 25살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의 의미를 알게 되었고 27살에는 포기하는 법을, 28살에는 원하는 것을 잘 알게 되는 방법을, 29살에는 매일 같은 일을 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도 깨달았다. 30이 되자 그랬다. 세상에 대해 궁금한 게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고등학생 때 배운 최승호 시인의 북어라는 시가 마음속에 다시금 살아났다. 말라붙고 짜부라진 눈. 거봐. 너도 북어지? 너도 북어지? 너도 북어지? 거울에는 흐리멍텅한 눈가를 한 내가 있었다. 일을 마치고 나면 하루가 끝나는 게 당연하게 느껴졌다. 나로 채운 시간은 일밖에 없는데 그거라도 하지 않으면 불안해서였다. 옆에서는 멋진 이야기들이 들려온다. 좋아서 한다는 말들. 나는 코웃음을 치고 만다. 내 얼굴 앞에. 이런 나라서 새로 만나게 된 사람들을 두고 많은 것을 가리게 됐다. 내 말투, 내 생각, 내 표정, 내 웃음.
지나고 보니 후회밖에 남지 않는 두꺼운 가림막을 내려놓는다. 무엇을 위해 지금 나는 두려워하는 걸까? 32살이 된 나는 고민한다. 어떻게 해야 솔직해질 수 있을까? 마음과 마음이 얇은 막, 천, 어떤 것 하나 없이 다 알 수 있을까? 긴 문장들로 두르는 말 없이 어떻게 나의 감정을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함께 웃고 나누고 오늘을 살 수 있을까? 방황이 나는 날 아프게 했던, 내가 너무 싫어했던 방황이라는 두 글자를 다시 본다. 어울릴 방, 논일 황. 방황이 어울려 논다는 뜻이라면 방황하는 삶이 더 살아볼 만한 것 같다. 내 옆에 네가 있고 우리가 함께 걸어 길이 하나가 아니라는 걸. 삶의 무수한 줄기들을 타고 꽃처럼 피어난다는 걸. 그래서 그렇게 다양한 생명이 있음을, 다른 모양과 다른 마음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우리가 오늘을 함께 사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모두가 한 번씩 꿈꿔보는 이상적인 어른은 아니더라도 세상을 이해하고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어른은 어느 날 되어 있지 않을까?